올해가 또 범띠잖아요.
네.
닭띠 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안 해야 되는 띠들이 있습니다. 범띠들은 되게 강해요. 내 주장이 되게 강해요. 근데 닭띠들은 조금 이렇게 쪼아요. 닭을 보시면 생각을 하시겠지만 너 때문에, 무엇 때문에 서로가 그래서 안 돼. 넌 너무 강해서 안 돼. 원망, 원망 아니 원망. 그래서 이 범띠의 특징과 닭띠의 특성이 굉장히 이렇게 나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월설화입니다.
네, 선생님.
네.
이번 시간 주제는 2022년 이띠와 이띠는 절대 결혼하면 안 된다.
네. <laughs> 네.
절대 결혼하면 안 된다.
네. 뭐 이 영상 보시면 다들 뭐 띠에 해당하시면 다들 뭐 사내 안 사내 할 것 같은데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2020년도에 그러니까 뭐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이제 뭐 서로 결혼하면 안 되는 건 충이거든요.
네.
충, 그 뭐 살로 이제 표현을 할게요. 상충하고 원진살이 있으면은 결혼하는 거는 정말 힘들어요. 근데 상충살이 껴있는 분들은 한쪽에서만 내리고 있으면 충이기 때문에 가능은 해요.
음.
근데 원진이 들어있으면은 절대 결혼을 한다고 해도 초반에 좋다고 해도 중간에 변동이 생겨서 서로 원망하다 보면 이게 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진살에 해당하는 분들 만약에 보신다면 조금 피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과연 어떤 띠들일까요?
많죠?
네.
그죠? 좀 나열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네, 쥐띠하고 양띠요.
쥐띠랑 양띠.
예, 소띠, 말띠, 범띠, 닭띠, 토끼띠, 원숭이띠, 용띠, 돼지띠, 뱀띠, 개띠.
네.
이게 원진살이 있습니다.
이 띠와 이 띠.
네.
원진살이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말한 게 쥐띠하고 양띠, 소띠, 말띠.
어.
여기서 이제 보면 좀 대표적으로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안 해야 되는 띠들이 있습니다.
진짜 이 띠만큼은 진짜 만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 띠만큼 정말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올해가 또 범띠잖아요.
네.
닭띠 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범띠와 닭띠일까요?
네. 뭐 서로 관계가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어찌 보면은 이게 띠로 말하면은 먹잇감이잖아요.
네.
최고의 또 먹잇감? 그러니까 작은 먹잇감이잖아요.
음.
큰 짐승은 아니지만 먹잇감인데 이 범띠의 특징과 닭띠의 특성이 굉장히 이렇게 나뉩니다.
음.
서로가 원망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거는 이제 외모, 외적인 거 가지고 이제 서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범띠하고 닭띠들이 만나면 범띠들은 되게 강해요.
음.
내 주장이 되게 강해요.
음.
근데 닭띠들은 조금 이렇게 쪼아요.
음.
닭을 보시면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람들이 되게 집요해요.
네.
그래서 자꾸 범띠들 자꾸 쪼아요.
음.
뭐 어떤 일이 됐든 연애를 하든 결혼을 하게 됐든 상황에 따라서 자꾸 말을 많이 하고 자꾸 꼬집으려고 하고 뜯으려고 할퀴려고 하다 보니까 범띠하고는 범띠를 굉장히 싫어해요.
음.
그러니까 좀 우스갯소리로 외적인 거 보면 뭐 또 이런 말도 있어요.
음.
범띠, 닭띠, 원진은 뭐냐면 <laughs> 범이 화려하잖아요.
네.
되게 화려하고 독립도 강하고.
음,
근데 이 닭을 보면 참 우습잖아요. 쬐끄만하고. 근데 이 닭의 부리가 되게 화려하잖아요.
음, 맞아요.
닭의 부리를 보고 되게 많이 시기 질투를 하고 미워한대요.
어, 음,
나한테 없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미워하고, 닭은 호랑이의 그런 큰 무늬들 있잖아요. 크고 멋있는 그런 무늬가 없기 때문에 되게 싫어하고 미워하고 헐뜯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건 그냥 웃자고 하는 말이고요.
네.
네네. 원진살은 말 그대로 서로 원망하는 거예요. 증오하는 거예요.
음,
증오하다 보니까 결혼해서 살면서 우리가 너무 많이 힘들잖아요. 여러 가지 부분에 놓이잖아요.
음,
연애할 때는 좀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서로가 한쪽에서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이해를 못하고 계속 원망해요.
음,
너 때문에, 무엇 때문에 서로가 그래서 안 돼. 넌 너무 강해서 안 돼. 원망, 원망 아니 원망. 그래서 이 띠들 중에 대표적이라고 저는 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범띠하고 닭띠요. 네.
아, 그러면 어떻게 좀 해결 방법 뭐 없을까요, 선생님?
아우, 해결 방법이요?
네,
그쵸. 해결 방법은 안 만나면 좋고요.
네.
근데 또 인연인지라 만나잖아요. 서로 연애할 때는 잘 몰라요.
음,
띠하고 관계없이 서로 뭐 사랑이 하트가 그려졌는데 이런 걸 볼 수 있나요? 그죠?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요, 내가 이렇게 만나고 있는 띠가 범띠하고 닭띠다.
음.
그러면 어머, 우리 안 만나 헤어져야지. 이게 아니라 봤으니까 아, 이런 부분이 있구나. 이해하고 배려하다 보면은 이것도 큰 문제가 되지 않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단지 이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알고서나 대처를 하고 내려놓고 배려한다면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오늘은 궁합에 대해서 안 좋은 상극에 대한 띠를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꼭 그렇다고 해서 나도 그렇게 해야지, 그럼 아니면 싸웠다고 헤어져, 이행하지 마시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더 배려심을 또 하다 보면 여러분들한테 힘든 일이 있지 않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월설화였습니다.